생활에 꼭 필요한 금융정보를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신용카드 한도를 활용해 급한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려볼까 하는데요. 갑작스러운 지출로 자금이 필요할 때 어떻게 현금을 마련할지 고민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요즘처럼 물가도 오르고 예기치 못한 지출이 많은 시기에 많은 분들이 찾는 방법이 신용카드 한도를 활용한 신용카드 현금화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신용카드 한도를 활용한 현금화는 무엇인지, 어떤 과정으로 이루어지는지, 주의할 점은 무엇인지 꼼꼼히 알려드릴게요. 그렇다면 신용카드 현금화란 정확히 무엇일까요? 말 그대로 카드 현금화를 하기 위해 신용카드 한도 내에서 모바일 상품권 구매 후 매입 정식 등록업체에 이를 되팔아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무엇보다 신청 당일 현금을 빠르고 안전하게 입금받을 수 있는 장점으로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카드 현금화 과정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먼저 하단 고정 댓글에 정식 등록업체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그 후 전화 또는 카톡 중 편한 방법으로 상담 신청을 하면 되는데요. 신청과 동시에 전문 상담원이 일 대일로 배정되어 현금화 진행 절차를 자세하게 안내해드립니다. 그 다음 상품권 매입 수수료를 제외한 금액을 신청자 계좌로 십오 분 이내에 입금해드리면 현금화 과정이 마무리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일부 불법 업체는 과도한 수수료, 개인정보 유출, 심지어는 보이스피싱과 같은 금융범죄에 연루될 위험도 존재합니다. 이처럼 현금이 급하다고 해서 꼼꼼히 알아보지 않고 아무 데서나 현금화 진행을 한다면 추후 더 큰 금전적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니 꼭 정식 등록업체를 이용해야 안전하게 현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안전한 카드 현금화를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에 남겨놓은 정식 등록 업체를 이용하시면 빠르고 안전하게 신용카드 현금화가 가능합니다. 이 업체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고객센터를 운영하고 있어 급한 현금이 필요할 때 언제 어디서나 문의가 가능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처럼 신용카드 현금화는 이용 전 꼭 꼼꼼히 확인 후 진행해야 하며 정식 등록된 업체를 통한 안전한 방식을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급한 현금이 필요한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하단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꼭 현금화 상담 신청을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알찬 금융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